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 쇼츠 영상 중 기준봉 세운 종목 눌림과 지지 이런 자리에서 관심 가지기 공부했어요. 먼저 디에스케이예요. 기준봉 세우고 가격 조정 중이며 저점에서 추세선 타고 올라가면서 이백이십사 일선에 지지받고 있어요. 기준봉 시초가 깨지 않고 십자 캔들 나왔네요. 다음 캔들 양봉 캔들 나오면 관심 가지기 시작하며 주봉과 월봉도 추세선 위에 안착된 점 좋은 흐름 예상되네요. 손절선은 오천오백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파버나인이에요. 기준봉 만들고 추세선과 구름대 상단선에 지지받고 있어요. 주봉도 월봉도 좋은 흐름 예상되며 기준봉 중간 가격 라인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여 평균 단가 낮추며 기준봉 시초가 사천칠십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에쓰씨엔지니어링이에요. 기준봉 세우고 기준봉 중앙선까지 지지 눌림 주고 있어요. 거래량 실은 윗꼬리 캔들들 매집봉으로 예상되며 육십일 선 또한 지지받고 있어요. 저점을 올리며 추세선 예상되며 일 차 목표 일목균형표 상단선 또는 이 차 목표로 삼천칠백 원 잡고 대응하며 주봉, 월봉 모습도 좋은 흐름 예상되며 월봉에서도 기준봉 만들어지고 거래량 없이 하락하는 모습이 매집의 흔적으로 보여지네요. 손절선은 천팔백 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케이티아이에스 종목이에요. 일 차 이십칠 퍼센트 정도 한번 상승 후 거래량 없이 하락 후 기준봉 만들고 구름대 상단선 그리고 이백이십사 일선에 지지받고 있어요. 또한 저점에서 추세선 그려보니 추세선 타고 올라가며 추세선이 안착했네요. 다음 캔들 주시하며 작은 추세 또한 지지된 점, 역헤드앤숄더 오른쪽 어깨 지지된 점 바닥 근처로 보여지며 주봉과 월봉에서도 추세선이 안착된 점 좋은 흐름 예상되네요. 케이티아이에스 종목 오 분봉도 함께 봤어요. 기준봉 만들고 하락해서 추세선이 안착된 점 빠른 시간 상승 예상되며 손절선은 이백이십사 일선 근처 삼천백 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 종목 인지컨트롤스예요. 우선 큰 추세를 뚫고 안착되어 기준봉 만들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중으로 보여지며 첫 번째 기준봉 시초가를 지지받고 있어요. 세력들이 매집하고 사십팔 퍼센트 올리고 나간 자리로 보여지지는 않으며 기준봉 시초가 지지되며 십자 캔들 나왔네요. 다음 캔들 주시하며 양봉 캔들 나오면 관심 가져보아요. 또한 저점 올리는 추세선 타고 상승하고 있으며 추세선 지지된 점 관심 가져보며 손절선은 팔천팔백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일 차 목표가는 만 사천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엔텔스예요. 추세선 뚫고 이백이십사 일선 구름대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뚫는 강한 기준봉 만들고 사백사십팔 일선 지지되고 있어요. 강한 기준봉이라 사백사십팔 일선 지지되는지 확인하며 이백이십사 일선 오천팔백 원 근처 손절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주봉도 월봉도 추세선 안착된, 안착된 점 다음 캔들 주시하며 관종해요. 다음은 진흥기업이에요. 추세선 뚫고 이백이십사 일선 기준봉은 아니지만 백이십일 선 뚫는 기준봉 만들어지고 육십일 선에 지지되고 있어요. 또한 기준봉 시초가 깨지 않고 십자 캔들 만들어진 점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주시하며 기준봉 시초가 천이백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흥구석유예요. 강한 추세선 뚫고 기준봉 세우고 추세선이 안착됐어요. 아주 예쁜 눌림 지지되고 있네요. 하지만 주린이 저도 아는 추세 눌림 페이크인지 조심히 관찰하며 아래 거래량으로 보니 좋은 자리로 보여지며 또한 밥그릇 삼 번 자리로 보여지네요. 이백이십사 일선 손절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서연탑메탈이에요. 추세선 뚫고 기준봉 만들어졌어요. 기준봉 시초가 깨지 않고 눌림 지지되고 있네요. 손절선은 삼천구백 원 잡고 대응하며 월봉도 잘 지지되고 있어요. 기준봉이 앞 매물을 소화하는 매집봉으로 보여지니 주시하며 관종해요. 목표가는 사백사십팔 일선 근처 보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픽셀플러스예요. 추세를 뚫고 기준봉 만들어지고 가격 조정으로 보여지네요. 기준봉 시초가까지 거래량 없이 하락했으며 기준봉 근처에서 십자 캔들 만들어졌어요. 다음 캔들 주시하며 관종하며 추세를 뚫는 양봉이 세워진다면 관심 가져보아요. 손절선은 기준봉 시초가 육천백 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경인전자예요. 거래량 실은 강한 기준봉 만들어지고 거래량 없이 하락하며 기준봉 시초가 근처에서 십자 캔들 만들어졌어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주시하며 추세선 뚫는 양봉 나온다며 관심 가져보아요. 또한 주봉에서 앞 매물 소화하는 매집봉으로 보여지며 기준봉 시초가 이만 이천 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모아데이터예요. 강한 추세를 뚫고 강한 기준봉 만들어지고 기준봉 중간 라인 근처에서 눌림 주고 있어요. 또한 저점을 올리며 상승하는 점 추세선 지지되는지 확인하며 주봉도 월봉도 추세 안착된 점 좋은 흐름 예상되며 기준봉 시초가 이천육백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포메탈이에요. 저점을 올리는 추세선 타고 상승하며 기준봉 만들어지고 추세선 안착됐어요. 또한 자꾸 이백이십사 일선과 사백사십팔 일선 깨고 내려오는 점 매집의 흔적으로 보여지며 앞 매물을 소화하는 매집봉으로 생각되며 주봉에서도 월봉에서도 추세 뚫고 안착된 점 좋은 흐름 예상되며 손절선은 삼천오백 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KG ETS예요. 추세선 뚫는 두 개의 양봉을 하나의 강한 기준봉으로 만들어지고 거래량 없이 하락하여 모두 이평선이 안착했어요. 또한 작은 밥그릇 패턴 삼 번 자리로 보여지며 손절선은 만 이천 원 근처 잡고 목표가 앞구름대 상단선 이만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디아이예요. 디아이는 삼십 분, 삼십 분봉 먼저 볼게요. 여러 양봉을 하나의 기준봉으로 보고 상승 후 하락하여 추세선 뚫고 안착했어요. 조만간 상승 예상되며 오 분봉, 십오 분봉 또한 추세 안착됐어요. 일봉으로 돌아가 순, 추세 뚫고 기준봉 만들어지고 저점을 올리는 추세 위 안착했어요. 또한 두 개의 양봉을 하나의 기준봉으로 보니 기준봉 시초가 지지되며 손절선은 칠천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우리기술이에요. 추세 뚫고 강한 기준봉 만들어지고 거래량 없이 하락했어요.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조정으로 보여지며 작은 추세선이 지지되고 있으며 하락 추세에서 상승 초입 구간으로 보여지며 역헤드앤숄더 오른쪽 어깨를 살짝 걸치고 있어요. 다음 캔들로 역헤드앤숄더 자리 완성되는지 주시하며 손절선은 천삼백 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이렇게 지난 쇼츠 영상 기준봉 눌림자리 공부했어요. 공부할 땐 차트를 보면 머리로 이해하지만 주식장만 시작되면 공부한 건 뒷전이고 자꾸 따라 사려고 해요. 이것도 많은 경험과 훈련이 필요한 것 같아요. 여유를 가지고 매매하는 것이 최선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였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